입니다.
김도훈 선수와 김상재 선수인데 이 김도훈 선수가 김상재 선수에게 프리시즌에서 패배해서 패배, 어, 패자조로 떨어졌었단 말이죠. 하지만 그때는 컨디션이 그다지 좋지 않았었고 마지막 경기에서 보여줬던 김도훈 선수의 컨디션, 그 컨비네이션 자체는 진짜 전 선수를 통틀어서도 최고 수준이었거든요.
네.
오늘도 만약에 첫 번째 스매셔 이후에 공참타가 성공을 한다면 오늘 승리의 주인공 김도훈이 될 겁니다.
김도훈 선수 심리적인 측면에서 가장 상대편을 괴롭힐 줄 아는 선수의 한 명이 김도훈인데 개인전은 유독 좋은 숫자가 나오지 못했습니다.
네.
자, 김도훈 선수의 오늘의 경기 한번 기대해 보겠고요. 반대편 김상재 열원처 우리가 이미 만끽했습니다.
프리시즌에서 사 인 all kill도 달성을 했던 선수고요.
네.
열원처라고 한다면 아직 국내 리그에서는 크게 사랑을 못 받았었는데 최근에 중국에서는 프로리그 우승까지 하면서 각광받는 직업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리고 그 중심에 이제 대한민국에는 김상재 선수가 있죠.
그렇습니다. 해외의 그 흐름들, 아, 많은 해외 팬들이 집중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이 열원처인데 그중에서 김상재가 보여준 프리시즌에서 보여준 그 실력이 오늘 개인전에서 다시 한번 나오게 될지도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김도훈 선수와 김상재입니다. 이 경기 크루세이더와 열원처 경기 박수와 함께 전해드리죠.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첫 경기의 화두가 쿨 타임이었다면 이번 경기의 화두는 거리입니다.
네.
정적인 움직임이 많고 이동 속도가 느린 크루세이더이기 때문에 조금 더 아, 잘 꽂아냈죠.
바로 꽂고 출발하는데 정적인 상황에서 자신의 거리가 오자마자 김도훈이 출발합니다.
이번 콤보가 끝나면 신성한 빛이 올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변수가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승천으로 한번 슬쩍 띄워놓고 플래시 글러브입니다만, 아, 이거거든요, 이 타임.
망치 제대로 꽂았죠!
오! 아, 김도훈!
플래시 글로브가 있었다면 여기에서 중력 초기화 콤보가 들어가겠지만 일단은 한 번의 콤보에 만족을 해야 되는 김도훈 선수입니다.
만족해도 되는 거 체력이 벌써 저만큼밖에 안 남았어요.
네. 자, 이제 뒤쪽으로 빠지면서 양자폭탄의 쿨 타임 한번 돌아오겠죠.
자, 화방 키고 안쪽으로 바닥을 한번 긁어주고 있습니다만 김도훈의 체력 큰 변화 없습니다.
네, 뒤쪽에서 견제를 해주더라도 김도훈 선수도 원거리에서 공격할 수 있는 것들이 충분히 있거든요.
아, 이거를 기술의 쿨 타임을 한번 버텨내는 김도훈이 돼요.
아! 자, 반대로 뛰어야죠. 반대로.
반대 띄우면 플래시 글러브
그러면 여기서 꽂고 스트레이트 초기화의 마무리가 어, 여기서 그대로 마무리될 수 있겠는데요.
스트레이트. 아, 석석 성났습니다.
하지만 체력 보세요.
멀쩡하잖아요.
네, 자 여기서
안 끝나면 지금 끝나면 되죠. 이런 식으로.
정의 심판도 충분히 올 수 있는 상황이 되겠고요. 망치 한번 찍으면서 상대방을 떨고 낼 수도 있습니다.
자, 화염광사와 더불어서 거리를 다시 한번 만들고 있는 김상재. 하지만 한 방 한 방 스칠 때마다 데미지가 굉장히 심합니다.
네, 자 이제 일어났고 창 던지려다가 오히려 지금 견제 동작에 많이 얻어 맞았거든요.
이렇게 아주 거한 해머로 김도훈.
양자, 양자폭탄 소환 타이밍이었는데 그 틈새를 놓치지 않았던 김도훈 선수였고 아직까지 스매셔 이후에 공참타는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승리의 창으로 상대방을 강제 기상시켜버리는 플레이가 두 번이나 나왔거든요. 오늘 컨디션 나쁘지 않네요.
네. 아, 김도훈이 지난번 경기보다 훨씬 더 날카로워졌습니다. 분명히 지난 시즌에 약간 뭔가 좀 주저주저하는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은 틈을 놓치지 않네요.
그 이유가 보통 크루세이더는 방어적으로 플레이하면서 시간을 끌고 자신이 힐을 통해서 장기전으로 끌고 가는데 김도훈 선수는 말 그대로 배틀 크루입니다.
네.
돌격 돌격 돌진밖에 없어요.
아, 이런 공격성을 좋아하는 팬들에겐 큰 선물을 주고 있는 김도훈 선수가 되겠습니다. 크루세이더 하면 항상 시간 끝까지 써. 소환사와 더불어서 이건 마라토너야 라고 느끼는 팬들의 마음을 완전 뒤집을 만한 김도훈의 플레이였습니다.
네. 다른 선수들이 마라톤을 하면 이 선수는 스프린터죠.
그렇죠.
단거리 경주를 하고 있는 김도훈 선수입니다.
자, 빠른 움직임을 통해서 김상재의 혼을 지금 빼앗아놨습니다. 이어지는 이 세트 역시 김도훈 선수의 이런 흐름들이 이어나가게 될지 양 선수의 이 세트 계속해서 만나보겠습니다. 아, 스피디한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우리가 좋아하는 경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자, 뒤쪽에서 일단은 견제에 한번 성공을 하는 김상재 선수인데 여기서는 퀵 스탠딩 쓰기가 아깝거든요.
네. 그냥 편안하게 마사지를 받고 누워있습니다. 김도훈. 왜냐하면 다시 체력이 차니까.
그리고 신성한 빛이 왔기 때문에 공중으로 날아올랐을 때 자, 이거 잡고 아! 로봇 때문에 잡기가 성공하지를 못했어요.
자, 여기서 억지로 한번 뛰었는데요.
오! 플래시 글로벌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승리의 창을 꽂고 아!
꽂고! 아! 바닥에 꽂았어요.
자, 그래도 다시 뛰어올리죠.
자, 억지로 끌어올리고는 있습니다. 김도훈 선수의 공격성 하지만 끝나지 않습니다.
양자폭탄 그리고 파고드는 상대에게 망치를 한번 날려줬는데요.
네.
어? 바닥 띄울 수 있죠?
자, 이번엔 김상재 좋습니다. 지금까지 당했던 걸 돌려줄 타이밍입니다.
원거리로 쭉 날려주고 벽까지 밀어붙여야겠죠. 거리를 조금 더 유리하게 가져가기 위해서.
자, 화염강타와 충분히 집어넣으면서 김도훈 선수의 체력 절반 제거.
카운터로 진짜 칼같이 버티죠.
양자 좋았습니다만 여기서 한번 견뎌내면서 김도훈 선수의 카운터.
어. 신성한 빛 다시 한번 돌아오.
오! 뛰었죠?
자, 이거 반대로 뛰어야죠. 반대로 뛰어서 그럼 여기서 승리의 창 꽂고 스트레이트 기절의 초기화.
울게 왔죠? 스트레이트 기절 그리고 다시 한번 갑니다. 아, 다시 떠요.
초기화 됐거든요.
자, 위쪽으로 다시 봅니다. 김도훈 선수가 원하는 대로 또 때릴 수 있어요.
여기까지 때렸으면 이제 뒤쪽으로 빠지면서 힐 윈드 한번 써놓고 신, 어, 신성한 빛이 먼저 오네요.
자, 지금 김도훈의 타이밍은 기가 막힙니다.
자, 여기서 뛰어야 되는데 아.
빈틈이 없어요. 아, 뜨진 않았어요. 뜨었으면 김상재 끝날 뻔했는데 이러면 끝나겠네요.
자, 바닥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어 뛰었죠, 뛰었죠.
떴어요. 스턴 났는데, 스턴 났는데.
스턴 나봤자 나에겐 힐 윈드가 있다 이거죠.
네. 언제든지 가까이 갈 수 있습니다.
이제 망치입니다. 망치예요.
또 망치로 이 연속 마무리 질 수 있어요. 참여하라 이거죠.
네, 자, 뒤쪽으로 일단 버텨내고 오!
버텼고 양자 맞았습니다만
퀵 스탠딩 없다면 이거 뽑아 올릴 수 있죠.
바베큐를 이제 끌어올렸습니다. 김상재.
이번 콤보에 김도훈 선수는 거의 한 오분의 일 정도의 에이치피만.
오! 하지만 모자라요.
네.
모자릅니다.
자, 뒤쪽으로 빠지면서 플래시 글로브를 일단 방어형으로 아, 코인 돌리죠.
아!
코인 돌려요.
자, 그리고 보는 김상재 역시 여기서 데미지 맞았습니다.
김상재 선수 한 번 잘못 떴다가 망치에 격추당할 수 있거든요. 어, 공중에서 잡아서 마무리!
어, 공중에서 공중격차에 그렇게 김도훈이래요.
이것이 배틀크루의 정점, 배틀크루의 정말 기본을 지키는 김도훈의 플레이예요.
시간이 충분히 끌 수 있을 만한 상황이었는데 시간을 왜 끄자는 거예요? 이 대오 끝날 수 있는데.
본인이 생명의 원천을 돌리는 타이밍에도 절대 주저앉지 않고 달려들면서 그대로 마무리를 짓고 어, 스매셔로 잡아채는 김도훈 선수의 플레이였고 오늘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김도훈 선수는 항상 이렇게 매력적인 경기만 하고 또 탈락하는 씁쓸함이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이 컨디셔닝만 보고, 어, 보고 아, 계속 앞으로의 경기를 예측하자면 일 위로 올라갈 가능성도 굉장히 열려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프리시즌에서 보여줬던 김도훈 선수의 컨디션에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밖에 미치지 못하는 것으로 판단이 되거든요.
이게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프리시즌에서 보여줬던 그 홀리 카운터 피해서 수백의 칼날 꽂아넣는 이런 동작들은 그 누구도 그 어떤 어, 크루세이더도 할 수 없는 동작들이었거든요.
자, 그런 상황에서 김영준 선수의 인파이터와 아주 이게 거한 헤비급 경기가 나올 수 있을 것.